안녕하세요. 서울본브릿지병원에서 척추 파트를 맡고 있는 송형석 원장입니다. 척추 내시경 수술은 내시경을 사용해서 척추 질환을 치료하는 수술입니다. 등 쪽에 약 일 센티미터 미만의 작은 구멍을 내서 내시경과 수술 기구를 넣게 됩니다. 내시경으로 직접 보면서 터진 디스크를 끄집어내거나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두꺼워진 뼈나 인대를 제거하는 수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히 우리가 건강검진할 때 위 내시경이나 대장 내시경 하잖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검진할 때는 하루나 반차 정도 내고 간단하게 시행하잖아요. 완전히 같진 않지만 척추 내시경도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센티미터 정도 구멍으로 모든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주변 조직, 특히 절개 수술 시 발생할 수 있는 근육 손상이 최소화되기 때문에 위험성도 덜할 뿐 아니라 대부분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할 정도로 회복이 빠릅니다. 내시경으로 환부를 보면서 오히려 확대되어서 자세히 볼 수 있기 때문에 육안으로 보거나 현미경으로 볼 때보다 훨씬 정밀하게 할 수 있어서 위험도 덜합니다. 이건 또 케이스마다 달라서 말씀드리긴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 보통 걷기 힘들 정도의 급성 디스크일 경우에는 수술하고 나면 심한 통증이 거의 바로 사라집니다. 그렇지만 신경에는 자연적인 회복 과정이라는 게 있고 여기에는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한 건 있습니다. 문제는 오히려 통증이 빨리 좋아지다 보니 환자분들이 수술했다는 걸 잊어버리고 조기에 너무 무리해서 탈이 나는 경우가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사실 그건 꼭 척추 내시경 수술에만 국한되는 건 아닙니다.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면 특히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모든 수술을 부분 마취를 하기 때문에 고령이나 만성질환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편이긴 한데요. 아까도 언급드렸지만 주변 조직 손상이 최소화되고 짧은 시간에 수술하기 때문에 몸의 부담감이 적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아니라면 보통 거의 가능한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클릭 한 번이면 여러 가지 치료에 대한 정보를 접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잘못된 정보도 많아서 본인에게 맞지 않는 치료로 오히려 질병을 더 악화시키거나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보통 병원에서 전문의들이 말도 안 되는 치료를 권하지는 않으니까요. 인터넷이나 주변 지인들의 조언은 참고로만 들으시고 전문가의 소견을 믿고 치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모든 질환이 척추 내시경으로 치료가 가능한 것은 아니므로 내시경으로 할 케이스가 아닌데 억지로 하는 것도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수술까지는 제가 하는 것이고 그 이후의 관리 및 생활 습관의 개선은 환자의 몫이므로 환자 자신의 교정 의지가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울본브릿지병원 송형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